안녕하세요. 목원대학교 최혜진 교수께서 추천해 주셔서 공주시에서 진행하는 국악명사 특강에 초대된 한국국악협회 이사장 임웅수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풍광이 아름다운 계룡산, 금강이 흐르는 송산리 고분군에서 전통의 문화유산의 새로운 맥을 찾아 무령왕릉에서 백제 제25대 대왕 무령왕을 뵙고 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 백제 전성기에 중국과 교역하였고 일본의 선진 문화를 전파하는 데 큰 역할을 담당했던 금강, 백제의 꿈, 무령의 꿈, 공주가 고향이라며 우리 것은 좋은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던 박동진 선생님. 그분의 열정은 국악사랑으로 한 시대를 풍미하셨습니다. 박동진. 저도 이곳에서 얼마 멀지 않은 세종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옛날에는 그곳을 연기군이라고 했는데요. 거기에서 깽가리를 배우고 장구를 배우고 농악인으로 살아오면서 국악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국악에 대해서 지난날을 회상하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는 국악을 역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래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국악 속에는 우리 희노애락이 삶 속에서 고스란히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 역사는 과거의 역사뿐 아니라 그대로 아주 먼 미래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소리를 생명의 소리라고도 하고 민족의 혼이라고도 합니다. 해서 실제로 공주에서 저와 함께 했던 깽가리 명인을 소개하고 그분의 쇳소리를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이름은 정철기입니다. 정 선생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동고동락하면서 우리 집사람하고 살았던 시절보다 더 오랜 기간을 함께했던 중마고이기도 합니다. 정철기 선생은 공주농업고등학교 1학년 때 만나서 오늘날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철기 선생님 하면 떠오르는 것이 정인삼 선생님 그리고 김태산 선생님이십니다. 정인삼 선생님은 우리에게 농악의 길을 열어주셨다면 김태산 선생님은 어부가 어부에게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듯이 농악 판재를 가르쳐 주시고 공주의 쇳가락을 가르쳐 주셨던 명사였었습니다.
그 당시 공주 의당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깽과리를 치셨던 김태산 할아버지의 그 쇳소리를 오늘 정철기 선생님을 대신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철기 선생님, 어서 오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정 선생님 이리 오십시오.
아이, 이거 보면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공주에서 이렇게 우리 정 선생을 만나게 되니까 더 반갑고 새로운 것 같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공주시대비 정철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모처럼 공주에서 우리 정 선생 새소리를 들으니까 옛날 친구들 생각도 나고 또 선생님들 생각도 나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네, 예. 아유, 요즘 정신이 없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또 국악협회 공주시 지부장을 맡고 있어서 정신없이 바쁘게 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정말 그 우리가 어렸을 때 김태산 할아버지 모시고 공주의 쇳가락을 배울 때 참, 이 실체라고 하는 가락이 너무 길어서 아주 어렵게 가락을 암기하고 배웠던 것 같은데 오늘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 그분들을 위해서 실제 가락 두 장단만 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여기까지입니다.
옛날에 이제 선생님들이 이 가락을 치실 때는 잔가락을 넣지 않고 그러면서도 아주 맛있게 쳤는데, 또 우리 선생님이 정 선생님께서 잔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진화된 가락을 들어보니까 더욱 가락이 섬세하고 음악적으로 잘 짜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그 요즘 공주에서 새로운 공주농악을 재현하고 복원하는데 많은 고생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우리 공주 농악에 대해서 간단하게 자랑 좀 해주십시오.
공주농악은 그 이제 우성면 봉현리, 검상동, 그다음에 이제 금학동, 또 수촌리 이런 데서 공주의 풍장 맥을 잇고 있는 그 김태산 어르신의 가락을 또 그리고 판재를 열심히 복원해서 우리 회원들과 열심히 지금 이제 복원 사업과 그다음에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발전 기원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국악은 역사적 맥이 있고 한과 얼이 받쳐주는 뿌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치 있는 예술을 현대 예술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는 국악문화사랑법이 빠른 시일 제정이 되어서 17개 시도에 국립국악원 분원이 설립이 되고, 그 분원이 시민들에게 국악의 거점이 되어서 우리 전통의 맥을 이어가는 큰 요람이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제가 공주를 오가면서 특별히 느낀 것이 있습니다. 공주 시민들이 국립국악원 충청 분원 유치에 대해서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민들의 염원이 뜨거우니 꼭 설립되기를 저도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의 특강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명사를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모실 분은 박동진 판소리 전수관의 김양숙 관장님이십니다. 김양숙 관장님, 어서 나오세요.